New Confidence. 어, 이안 로버트 지음, 임현경 옮기라. 불확실한 미래에 필요한 건 자존감이 아닌 <clears throat> 자신감이다. 지금 무엇을 할지 고민할 때가 아니라 실제 행동에 나설 때다. 이렇게 했네요. 이안 로버트슨은 세계적인 신경심리학자, 뇌과학자. 이안 로버트슨은 현재 아일랜드 더블린의 트리니티 칼리지 심리학 교수, 임상심리학, 마음, 뇌 상관관계 연구, 뇌과학 연구로 입문 사십여 년에 걸친 연구 궤적은 아, 글래스고 대학교를 졸업, 런던 대학교 임상심리학 석사, 신경심리학 박사, 캐나다 토론토 로드먼 연구소 객원과학자, 아일랜드 왕립 아카데미 회원, 이백오십여 편의 과학 논문, 네이처, 브레인, 십여 권의 과학 서적을 집필하고 이 중에 다수가 인지재활 분야의 교과서로 뽑힐 만큼 유명하다. 지은 책으로 승자의 뇌, 스트레스 나쁜 것이 아닙니까? 상상하라 그대로 이루어진다 등이 있다. 임현경은 이화여대 영문학과를 졸업해서 많은 책을 번역해왔군요. New Confidence. 자, copyright가 이십일 년 New Confidence 세계적인 뇌과학자 밝힌 성공의 비밀 서문에서 <clears throat> 자신감은 창조한, 미래를 창조한다. 우리를 더 부유하고 건강하게, 영리하고 친절하게 행복하게. 자신감이다. 자신감. 아, 테니스의 전설 비너스 윌리엄스는 열네 살 때 에이비씨 뉴스와 인터뷰. <clears throat> 자신감. 아주 자신 있습니다. 기자가 약간 놀라서 너무 쉽게 대답하네요. 어, 미래의 재미는 담담하게 대답. 그럴 수 있다고 믿으니까요. 약 이십오 년 후에 이천십팔 년 타임스의 인터뷰에서 그녀는 이렇게 말했다. 제 자신을 믿었기 때문에 성공할 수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자신감은 배우고 발전시킬 수 있어요. 사실 저는 매일 자신감을 연마합니다. 체육관에 가거나 코트에 나가 훈련하는 것 말이에요. 이 책에서 우리는 자신감을 배울 수 있는지, 타고나야 하는지 신경과학을 통해서 탐구할 것이다. 낙관주의의 희망, 자존감은 자신감과 쉽게 혼동되는 개념이지만 자신감 다르다. 자신감. 미래는 불확실하다. 자신감은 성공에 베팅하면서 불확실에 맞서는 정신적인 태도이다. 자기 자신은 과거의 성공 경험을 토대로 한 베팅이기 때문에 승률이 높다. 그리고 자신감은 행동에 근거하기 때문에 미래를 창조한다. 그리고 비너스 윌리엄스의 말들 누구나 배울 수가 있다. 자신감은 두 부분으로 구성되어 있다. 첫 번째는 해낼 수 있다는 자기 확신. 에, 두 번째는 행동으로 변할 거라는 믿음. 나는 운동을 더 할 수 있다고, 어, 이렇게 자신감의 모든 일에 실현 가능성을 만든다. 육십일 년 오월 이십오일 케네디, 존 에프 케네디는 의회에서 십 년 안에 달에 사람을 보내겠다고 선언했다.
이루었다는 거죠. 이는 한 대통령의 자신감 덕분에 케네디는 공동목표를 이룰 수 있다고 나라 전체에 믿음을 불어넣고 정치 경제는 수백만 이렇게 이천이십 년 코로나 팬데믹의 경제가 휘청이는 동안에 가감없이 드러나는 것은 십육에서 이십오 사이의 인구 이천 명을 대상으로 사십일 퍼센트가 미래 목표를 이룰 수 없을 것 같다고 대답했고 삼십팔 퍼센트는 결코 성공할 수 없다고 대답했고 자신감이 하락한 시대라는 거죠. 자신감은 장수, 행복, 건강에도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중요하다. 자신감. 연구에 따르면 자신감은 가족 구성으로 물론 스포츠팀과 기업 모든 부분에서 자신감이 필요하다. 자신감을 어떻게 작용 하락, 자신감 어떻게 포용 실패, 남녀 자신감, 자신감 어떻게 지나친 자신감, 자신감은 연모할 것인가? 자신감이란 뭐냐? What is confidence? What is confidence? 이천십팔 년 십일월 십구일 오후 네 시 삼십오 분 겨울의 창백한 태양이 도시의 거대한 지평선 호출부호 어, 전 세계에서 가장 빠르고 먼 거리를 비행할 수 있는 닛산 전용기 하나에도 경음을 내며 착지했다. 계단이 설치된 동안에 전용기의 유일한 탑승객은 태블릿에서 고개를 들어서 타원형 창밖을 무심히 바라봤다. 흰색 밴이 전용기를 그리고 갑자기 불안 어두운 정장을 입은 검찰청 직원이 그를 체포하기 위해서 계단을 오르고 일본 자동차 회사의 첫 번째 외국인 수장이자 르노, 닛산, 미쓰비시라는 전례 없는 전 지구적인 동맹 설계자 카를로스 고는 곤경에 처해 있는 세 회사를 각각 극적으로 회생시켰다. 천구백구십구 년 이백이십구억 달러의 부채가 있는 닛산의 최고 운영 책임자로 부임했고 그로부터 팔 년 후 최고 경영자가 된 지 삼 년 만에 닛산은 칠십억 달러의 수익을 남겼다. 음, 고는 기업가 이렇게 해서 세 개의 회사를 각각 구해 하나로 묶었다. 그리고 개인 이동수단의 혁신을 지지하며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리는 전기차 닛산 리프를 출시했다. 이천사 년 거대 테크 기업인 인텔의 전설적인 최고 경영자 앤디 그로브는 <clears throat> 자동차 회사가 전기차를 제조할 일은 없을 거라고 고언에게 말했다. 이천십일 년 다큐멘터리 전기자동차의 복수에서 월스트리트 저널의 댄 닐은 고언에게 이렇게 말했다. 당신은 전기차와 리프 사업에 뛰어들면서 <clears throat> 당신 커리어와 닛산의 미래를 위태롭게 만들고 있습니다. 하지만 고언은 자신의 뜻을 밀고 나갔다. 다른 목소리, 즉 자기 목소리를 들었다. 기업 분석에 따르면 탄소 배출 없는 자동차는 분명 미래가 일부가 될 것이다. 시기와 양에 대해서 논할 수는 있지만 오늘날 자동차 산업의 미래에 <clears throat> 탄소 배출 없는 이동수단의 자리가 없다고 확실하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은 없다. 그러므로 결론은 하나다. 적절한 가격의 성능 좋은 자동차를 생산할 기술이 있다면 제품을 출시해야 한다.
고는 자신의 생각과 동기에 계속 곰곰이 생각했다. 필요한 기술이 준비되고 시장을 분석해서 그 방향으로 움직여야 할 때면은 누군가 이렇게 말해야 할 것이다. 좋아, 이를 악물고 전진하자. 닛산이 이번에 이천십일 년 올해의 차로 선정, 이십 년, 십여 년 동안의 세계에서 가장 많이 팔린 전기차가 되었고 전기차가 자동차 시장의 십 퍼센트를 차지할 거라고 대담한 예측은 나라에서도 달성되고 넘었다. 자, 이렇게 생산된 자동차는 사십오 퍼센트가 전기차였다. 회사의 미래를 걸 수 있는 것은 고온의 자신감은 어디서 나왔을까? 자신감. 체포 일주일 후에 카를로스 고는 당혹스러운 표정으로 도쿄 구치소 일 점 오 평의 방문에 달린 작은 청사를 응시하고 있었다. 도쿄 구치소는 삼천 명의 죄수를 수용하고 있었고 구십오 년 도쿄 지하철 살인가스 테러를 주도해 교수형을 선고받은 아사하라가 교수형을 당한 것이기도 하다. 하루에 삼십 분 동안 시간이 주어졌고 매일 거의 똑같은 단조로운 식사가 세 번 제공. 학교를 비롯한 일본의 많은 공공기관은 겨울에 난방이 되지가 않는다. 아, 부정적인. 이천십사 년 팔월 십오일 이시스의 검은 깃발이 불길한 사막먼지를 일으키며 나타났을 때 나디아 무라드는 열아홉 살. 그들은 토요타 랜드 크루저를 타고 이라크 북부의 고초라는 야지디족으로 쳐들어왔다. 엄마와 여섯 오빠가 학살당했고 두 눈이 푹 꺼진 남자들이 그녀를 성노예로 끌고 갔다. 모술로 끌려간 무라드는 강간과 폭력을 당했다. 그녀는 더러운 손에서 손으로 석 달 동안 동물처럼 팔려다니다가 깜빡하고 문을 잠그지 않았던 당시 주인을 피해서 가까스로 탈출했다. 성폭력 희생자들에게 수치심을 강요하는 야지디 문화 때문에 무라드와 함께 잡히던 친구들은 자유를 찾은 후에도 대부분 숨어 지내지만 나디아 무라드는 아니었다. 그녀는 자기 내면 깊은 곳에서 끌어낸 굳은 결심과 자신감으로 고개를 꿋꿋이 들어서 진실을 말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강력한 그 힘으로 그녀는 야지디 여성들은 물론 신의 이름으로 자행되는 다른 성폭력 피해 여성들의 목소리가 되었다. 그녀는 성폭력 피해 여성들을 쳐내기만 했던 뼛속 깊이 보수적인 문화 속에서도 앞장서서 혁신적인 변화를 이끌었다. 결과 무라드 덕분에 훨씬 많은 성폭력 피해 여성들이 다시 사회의 일원이 되었다. 이천십이 년 시월 이십오일 집에 도착해서 어, 무케게는 딸의 머리에 겨눠진 권총을 보았다. 그 순간 그의 경비원이 눈앞에서 죽어 넘어졌다. 아프리카 <clears throat> 어, 무케게를 노렸던 총알은 바닥에 엎드린 그의 귓가를 스쳐 지나갔다. 무케게는 잔혹했던 콩고 내전 중 성폭력으로 부상당한 수많은 여성을 치료하는데 전념해온 의사였다. 다행히 그날의 공격으로 그의 가족이 다친 것은 아니지만 무케게는 더 이상 이를 못 갈 수 없었고 병든 조국을 떠나서 안전한 벨기에로 망명.
폭력에서 살아남은 십여만 명의 부상당한 여성을 함께 치료해온 판지 병원 직원들은 자신들을 아끼던 그 망명 커다란 충격을 받았다. 하지만 석 달 후 그는 다시 돌아왔다. 트라우마 부상에 시달리는 환자들에게 최고의 치료를 제공하겠다는 자신의 비전을 포기하지 못한 것이다. 그를 환영하는 인파가 카무모 공항 밖 도로 삼십 킬로미터가 넘게 늘어서 있었다. 병원 환자들과 그를 따르던 사람들이 파인애플과 양파를 팔아 그의 귀국 비행기표를 함께 마련한 것이다. 니디아 무라드와 데스, 데니스 무케게는 전쟁의 도구가 된 성폭력을 방지하기 위한 용기와 헌신을 인정받아 이천십팔 년 노벨 평화상을 공동 수상. 용기는 두려움을 극복하고 행동에 나선다는 뜻이며 눈앞의 위험에 이렇게 카를로스 곤이 어떻게 되었는지 이 책의 마지막 장에 다시 언급하겠지만 자신감에 고무받은 행동이 늘 포 노벨상으로 이어지거나 국제적인 사업을 의미 있게 만드는 것은 아니다. 캐시 엥겔베르트는 임신 오 개월 때 고소득 직장인 뉴욕 국제회계법인 딜로이트의 사직서를 제출, 그리고 몇 년 후에 당시 자신감이 부족했다고 털어놓았다. 그보다 덜 힘든 자리를 막 수락하려던 차에 두 명의 간부와 이야기를 나누게 되었다. 십오 년 삼월 엥겔베르트는 딜로이트의 첫 번째 여성 최고 경영자로 선출되었고 이는 미국 사 대 회계법인 중에 처음 있는 일이었다. 최고 경영자가 된 그녀는 논란 많던 가족휴가 제도를 추진해 출산이나 간병을 위한 십육 주 유급 휴가를 보장했다. 미국 회사에서는 엄청난 발전. 그녀를 인터뷰한 포브스 기자는 이를 한방의 용기가 필요한 일이라고 언급했다. 같은 해 대서양 반대편에서 또 다른 여성이 유리 천장을 깨고 최고 경영자 자리에 올랐다. 캐시 엥겔베르트가 딜로이트에서 최고의 자리에 오른 지 몇 달 만에 소스 로마비치가 런던 금융중심의 거대 회계법인 그랜트 손튼의 최고의 자리에 올랐다. 아, 그러던 어느 날 동료 몇 명이 그녀를 비판하는 메모를 남겼다. 아, 최고 경영자리에서 물러나면서 자신에 대한 믿음을 노래한 안젤로 씨 Still I Rise 낭송 영상을 트윗에 올렸다. 그렇다면 곤과 무라드 무케게 엥겔베르트 그리고 로마노비치를 행동하게 만든 우리가 자신감이라고 부르는 그 신비한 힘은 어디서 타고난 것인가? 배울 수 있나? 어떻게? 그 다섯 명은 불확실한 미래를 놓인 어떻게 했을까? 누구나 매일 그 시간 여행의 다리를 건너지만 위에서 언급했던 사람들만큼 영웅적이지 않고 평범할 뿐이다. 자신감. 음? 하지만 외부 세계에 대한 믿음이 누구나 같은 것은 아니다. 자신감의 두 번째 요소는 결과 여부가 아니라 자신이 이를 실행할 수 있다라는 믿음이다. 믿음. 그래서 올바른 선택이 그에 따른 결과를 가져온다고 믿어도 소용이 없다는 것이, 내가 할 수 없다고 생각하면 할 수 없는 것이다.
당신이 할 수 있다고 믿지 않거나 그 결과 정말 일어날 거라고 믿지 않으면 자신감은 태어나기도 전에 죽어버린다. 그렇지. 자, 자신감, 어? 패턴에서 실행 불가능? 실현 불가능? 그러면 안 된다는 거지. 할 수 없기 때문에. 실현 가능? 실현 불가능가? 우선 의사의 말은 믿는다. 그래, 의사 선생님 말씀 맞아. 하지만 마음이 자기 의심으로 바쁠 뿐이다. 나는 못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없다는 운명론적인 관점의 위안도 느끼지 못한다. 의사의 말은 믿기 때문에 불안해질 일만 남는다. 운동의 효과를 알면서도 하지 않을 것이기 때문에 수치심과 우울함을 느낀다고 할 수 없다는 생각에 기분이 가라앉고 자신도 싫어진다. 실현 가능? 실현 불가능? 운동은 물론 의사가 추천하는 무엇이든지 할 준비가 되어 있다. 그래도 당신은 당뇨병에 걸릴 수 있으며 상태가 악화될 수도 있다. 불공평한 일이다. 의사의 조언을 따른 수는 있지만 엄청난 효과가 있을 거라고 믿지 않는다. 학교에서도 그랬다. 마찬가지로 다리 중간에 끊긴 상황에서 당신은 괴롭고 화가 나고 불안하다. 행동할 준비는 되어 있지만 뇌 보상 네트워크에서 고통을 감지한다고 이천십오 년 뉴욕대학교 연구팀은 밝혔다. 운동이 필요하다는 의사의 조언은 따를 수 있지만 운동이 당뇨에 큰 도움은 되지 않을 것이다. 실현 불가능하다. 실현 가능과 실현 가능은 어떨까? 실행 가능과 실현 가능. 의사를 만나고 집으로 돌아온 당신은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운동 당연히 하는 것이다. 그래도 당뇨 관리에 얼마나 운동이 중요한지도 확인하고 효과 있겠어. 어, 마음이 움직이고 역시 준비가 되어져서 보상을 기대하고 십오 년에 대학교 연구팀이 밝혔다. 기분이 좋아지면서 의사가 전한 나쁜 소식을 듣고 난 후에 불안도 사라진다. 든든한 이종다리로 쉽게 골짜기를 건넌다. 단순하게 설명했지만 삶은 당연히 그보다 더 복잡하다. 실현 가능의 영역에 안개에 가려져 있는 상태에서 골짜기를 건너야 할 때 특히 그렇다. 운동선수든 기업가든 상대의 사랑을 얻고자 하는 사람이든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실행해도 실현의 보장이 없을 수 있다. 사업은 대부분 실패하고 메달을 따는 선수는 극소수일 뿐. 카를로스 곤은 대부분의 시간 동안에 실행 가능, 실현 가능의 자신감 상태에 있었을 것이다. 캐시 앵겔베르트와 샤샤 로마노비치 모두 자신이 최고 경영자가 될 수 있으며 실행 가능, 더 긍정적인 변화를 가질 수 있다고 믿었다. 실현 가능. 앵겔베르트는 선배 두 명과 대화를 나누며 이를 깨달았다. 실행 가능, 실현 가능. 테니스 무격에는 부상당한 여성들을 위한 병원을 세울 수 있었다고 믿었다. 실행 가능. 그 병원이 많은 이들에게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했다. 실현 가능. 이렇게 실행과 이렇게 자존감이 과거에 대한 회상이라면 자신감은 당신을 미래로 쏘아보낸다. 일, 재정 상태, 인간관계, 스포츠, 교육 모든 분야에서 자존감은 할 수 없는 일이다. 자존감은 지금 이 순간에 자신을 얼마나 가치 있게 여기느냐를 말해줄 뿐 나중에 무엇을 얼마나 잘 해낼지에 대한 예측은 아니다. 그 예측이 바로 자신감, 자신감, 자존, 자존심을 던지라 이 말이죠. 자신감은 회사의 조직 개편을 얼마나 잘 대처할 뿐만 아니라 구직 면접 모든 일들에 자존감과 자신감은 서로 다르지만 깊이 관련이 있다. 하지만 자신감은 자존감을 높여주지만 자존감이 반드시 자신감을 높여주는 것은 아니다. 자신을 좋아하면 기분은 좋아질 수 있다. 하지만 일을 해내려면 자신감이 필요하다. 이렇게 예, 했군요. 자신감을. 그러면 지금부터 자신감이 우리 마음과 뇌에서 어떻게 작용하는지 탐구를 해보자. 그래서 여기까지.